백 점 맞는 수학 공부의 비법 네 가지입니다. 하나, 개념과 원리를 정확히 이해하고 암기합니다. 둘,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통하여 체험하고 이해합니다. 셋, 직접 손으로 풀어보는 습관을 가집니다. 넷, 오답 노트를 만듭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첫 번째, 개념과 원리를 정확히 이해하고 암기합니다. 수학 공부 비법의 핵심은 개념과 원리의 이해부터입니다. 개념원리 기본 교재인 생큐로 개념과 원리를 정확히 이해하고 개념 정리와 공식을 암기하여야 문제를 정확히 이해하여 풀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통하여 체험하고 이해합니다. 개념과 원리를 정확히 이해하였으면 이제 개념원리 문제 교재인 알피엠으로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통하여 어떻게 적용되는지 체험함으로 비로소 개념과 원리를 정확히 이해하게 되고 간단한 유형부터 응용 문제까지 여러 유형의 문제를 풀어봄으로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세 번째, 직접 손으로 풀어보는 습관을 가집니다. 아무리 쉬워 보이더라도 눈으로 풀어서는 안 되고 직접 손으로 풀어보는 습관을 기릅니다. 그래야 실수를 방지할 수 있고 스스로 문제를 푼 것에 대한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오답 노트를 만듭니다. 자주 틀리는 문제와 잘 모르는 문제는 오답 노트에 정리하여 필요할 때마다 다시 한번 확인해 가면서 공부하면 부족한 부분을 줄여나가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수학 공부의 비법 네 가지 다시 한번 확인. 하나, 개념과 원리를 정확히 이해하고 암기합니다. 둘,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통하여 체험하고 이해합니다. 셋, 직접 손으로 풀어보는 습관을 가집니다. 넷, 오답 노트를 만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백 점 맞는 수학 공부의 비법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알고만 있으면 안 돼요. 행동으로 실천해야 정말 백 점 맞는 수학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수학 공부의 비법 네 가지! 행동으로 실천하여 백 점 맞는 친구들이 되세요.